근데 이 언니가 갈아타라는데 어째
범범에서 갈아타면 안 되나?
몰라. 이거 또라이 보인데?
아, 나, 나 지금 배고파.
<laughs> 손 떨.
나 지금 몇, 몇 시야?
어.
<laughs>
예. 아, 근데 너무 무섭다, 진짜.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 것도 너무 웃기다고? <laughs> 내 팔.
너무 무서워.
난 여기서 보라면은 서울의 봄이나?
범죄도시.
어.
내가 막 범죄도시 봤어.
아, 봤나? 와, 여기 좀 새신료가 있는데?
완전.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실화냐고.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이거 실화가.
야, 불량 아니가?
편집하는데.
불량 아니, 아니, 야, 찢을 수 있네, 찢을 수 있네.
아니, 어이씨.
야, 찢을 수 있잖아.
맞네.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진짜. 아, 진짜.
어,
짜잔, 기내식.
일본 같은데.
응.
일본에 가면.
아, 근데 이거 맛 없는데. <laughs>
어, 어, 이거 뭐야?
이건 뭐지?
약간 푸딩? 단무지인 줄 알았어. 어, 우리 집 여기.
삼십 분까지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이 넘어요.
아. 음.
오.
근데 나쁘지 않은데?
응.
우리 우리 그때 광주 갔을 때랑 좀 비슷한데? 어.
어, 이거 뭐야?
왜?
귀엽다.
어, 니 좋아하는 거 아이가? 아니, 내 딸기인데?
이게 뭐지? 근데 이런 거 먹어도 돼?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뭐, 물만 풀이 아니야?
이런 것도 먹으면 안 돼? 이거 뭐지?
내 말이 이것도 손대는 순간 그거 아이가? 그래도 열어만 보자. 궁금하니까. 근데? 나는 그거 키트인 줄. 그거 완전.
뭐야? 나중에 물어보자, 이거 뭐냐고.
你们好，
欢迎大家来台湾。
안녕하세요.
네, 台湾
对，那我们这边呢是
어, 나 안 먹진 않는데 안 먹고 싶어.
먹어볼까?
이것도 넣는데 근데 나는 이거 안 먹고 그냥 먹어요.
아, 음.
돼지
돼지 피로. 찹쌀떡 맛? 아, 찹쌀떡이 아니네.
네.
뭐야?
아이스크림도 있어. 완전 돼지같이 담아왔어. 진짜 내가 제일 돼지같이 담아왔어.
나
아니 지금 놀라셨다고. 내 거 보고.
웃으셨다고.
<laughs> 근데 좀
오케이, 他们说很好，他说 very good.
이게 다 들어가네. 야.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아 근데 이걸 근데 고프로를 들고 올 걸.
그러니까 들고 오지.
그냥 아.
아니, 아니 그 비싼 장비를 도대체 왜 안 들고?
아 왜냐면 그건 얼굴 이상하게 나오거든.
예술이요. 아, 아, 지금 안 보이는데.
오.
예, 예, 어두워니까.
분위기 있다.
너무 예쁜데 저거?
음.
그래서 데이트 장소 좋은 것 같아요.
그 데이트하고 있다.
나도 데이트하고 싶어 여기서. 어? 나도 데이트하고 싶어 여기서.
데리고 와 남자친구.
우와. 와 여기 너무 예쁜데 진짜?
진짜 데... 어, 좀 부담스러워. 어. 근데 그 가, 좀 무서워.
뭔가 야 근데 뭔가 저주 뭐 받으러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느낌으로 좀, 좀 무서.
어, 저, 어, 어. 이렇게 보니까 진짜 무섭다 얼굴이.
어, 진짜 무섭다.
야 진짜 무섭게 생겼다.
어.
<laughs> 오.
예, 예쁘진 않다.
그냥 신기하다.
어. 그냥 약간 진짜 데이트용?
어 맞아 맞아.
밤에 이런 소리랑 이런 게 좀.
좋긴 한데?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다 갑자기. 아니, 이 분위기를 카메라가 담을 수가 없어.
인정.
소리도 너무 좋고. 오, 와우.
오.
아, 갑자기? 아, 진짜 깜짝이야. 우와. 아, 이게 너무 신기하다, 반영돼서. 우와. 예쁘다. 아, 아, 진짜. 한번 다시 보여줘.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저희 한 번 찍었나?
짠, 조식 타임.
讲完之后，该该得讲的历史。
사람 너무 많아서 오늘 오후에 대통령이 와, 총통이 와서 오셔서 여기서 참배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해놨어요. 이 자리가. 옛날 시대부터.
如果有录影的话，旁边可以，旁边有。OK，来，我们进来。
然后你抬头看这，韩国财神爷过去。
돈 많이 벌어달라고 기도하는데 앞에 좀 많으려면은 그 진짜 메인 신은 그 뒤인데 앞에 있는 거는 정신이 아니 이 발톱이 다섯 개인데 절에는 용 발톱 그리고 황제의 형제들 외국 사람들 중국 대륙에 가서 천인사에 가서 돈 내고 다 되고
우와. 디테일이 진짜 장난이 아니다. 시큐리티.
东西南北中。
아마
그니까. 와, 그 진짜 대통령 오나 봐. 아, 거짓말이라고 해줘.
나 집에 갈래.
아, 아,
진짜.
아, 아.
싱싱할 때 빨리 드세요.
아무튼 여기에 이름을 적고 나중에 이거를 반납을 하면은 죄를 씻게 해준다는.
이거 먼저 싱싱할 때 먼저 드세요.
우리 그래서 오늘 죄를 다 사하는 날인 거지. 시시리.
시시리 커피래요.
시시리? 아, 레모네이드에 샷 추가한 그런, 그런 커피거든요? 근데 약간 아샤추 느낌으로 괜춘? 아,
很大的一个困难，请大家多多体谅啊。
아닌 것 같은데. 저기가. 와. 이게 왜? <laughs> 아. 와.
来来来，
너무 더워.
一年一年，我一整年的罪过，就求你赦免我吧。我用我带着这个跟着你走这一程，是表示我的诚意。那希望城隍有吗？
没问题。
你有看到后面有一群人？
有，他们有一个像正方形的。
어. 어? 아니 진짜 열사병 걸릴 것 같은 거야. 진짜 너무 덥다.
아, 그래서 일.
음료 짠? 와, 다 같이 찍고 있는 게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엽다. 색깔도 알록달록해.
응.
와, 진짜 아깝다. 아, 빙수가 약간 이런 개념이구나.
이사, 여기에 이사예요.
무슨 히노끼 마을이라고 일본식으로 꾸며진 마을에 왔습니다.
진짜 약간 일본.
음.
就会碰到哦。 백칠십.
어, 너무 예뻐. 흔든 거야. 꼭 눌러야 돼. 일어서서 꼭 눌러라. Yeah.
와.
어, 어, 바꾸고 싶다.
귀여워.
약간 이게 주, 대만스럽.
귀엽다. 나는 보라색.
야.
예쁘다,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아, 이게, 이게 지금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거?
아, 이거 맞아?
이거예요?
어, 나 이거 살래. 예.
음.
그 시끄러운 와중에.
아, 나 카발란 진짜 좋아해서. 저 이거 공유.
아, 그.
헐.
걸 줄 알았더니만.
Thank you. 이게 국민 슬리퍼라고?
네, 그냥 전통적으로 많이들 써요. 삼디다스 느낌?
어.
아.
삼디다스가 더 좋아 보여, 근데.
근데 이거는 바라카도 괜찮아.
<laughs>
나 이거 두 개 샀었어.
아, 이거 진짜 딸기맛도 맛있어 보인다.
딸기도 맛있어. 뭐야, 얘 진짜 웃긴다.
대만, 대만 인스타 하시는 한국 분이 맛있다고 올렸는데.
꼴찌도 웃겨.
어. 아, 맛있겠다. 어머. 이거 드라마 맞나?
아, 얘.
예능 아니가? 어머, 어머. 실화임?
어, 어디서 뛰어나왔어?
아니, 그리고, 그리고 이 배경도 너무, 어, 어, 누가 봐도 세트다.
세트장 같아.
어떡해, 어떡해.
일단 최고조로.